이제 곧 이 마을은 수만 톤 물속에 잠길 것입니다. 마귀의 계략인 것입니다. 믿으십니까?
여기 저수지 되기 전에 성 목사님이 기도원을 지어주신다고 했어요.
곧이곧대로 그걸 다 믿어?
천국에서 편하게 살게 해준다는데.
천국이 어딨어 이놈아.
찬양합시다!
에라이 미친놈들아! 저 새끼 수배 중인 사기꾼이야. 그것도 모르고 지금.
아저씨,
지금 이 새끼가 우리 마을에 있다니까.
혹시 교회에 이런 사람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처음 보는 얼굴이구만요.
뭘 처음 보는 얼굴이야! 이런 정신 빠진 놈의 새끼!
그 아저씨 마귀가 신 게 틀림없어.
그 사람들 좀 건들지 마요. 그냥 우리들 이렇게 살게 냅둬요.
다 가짜야, 가짜!